안녕하세요. 이번에 알아볼 코인은 카바 코인이에요. 카바. 일단 이 카바가 무슨 코인이냐 다들 아시죠? 디파이 코인이에요. 디파이 코인. 디파이를 제공하는 ecosystem인데, 쉽게 말해서 이제 우리 스테이블 코인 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이런 메이저 코인들을 뭐 대출도 해주고, 그 다음에 staking도 해주고, 스테이킹 하면서 이자도 주고, 그런 다음에 뭐 대출을 해주고 이자를 받고 이런 일을 하는 그런 코인이에요. 근데 이 디파이 디파이 하는데 진짜 디파이가 무엇이냐, 우리 다들 그냥 말로만 디파이 디파이 하는데 디파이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 좀 많죠. 그러니까 요거를 디파이가 뭔지를 먼저 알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뭐 일단은 간단하게 말하면 그냥 중앙기관의 통제를 받지 않는 금융 생태계를 이제 디파이라고 하는데, 이게 중앙기관의 통제를 받지 않는 금융 생태계가 또 무엇이냐, 그쵸? 또 이렇게 물어볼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 은행 계좌 없이도, 그리고 신용, 신용카드 없어도 인터넷만 연결되면 예금도 되고 결제도 되고 투자도, 투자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대출도 받을 수 있고, 이런 시스템을 만드는 게 디파이예요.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이 블록체인 기술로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은행이랑 하는 게 뭐가 틀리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러면 은행은 이제 은행이라는 이 중개자가 있어야 돼요. 그쵸? 우리가 은행을 믿고 거기서 돈을 예금을 하고 또 인출을 하고, 아니면은 또 여기에 예금을 해놓고 카드사랑 연결을 해서 또 이 카드로 결제를 하고 이런 식이잖아요. 근데 이 디파이 금융은 은행을 믿지를 않고 탈중앙하잖아요. 은행이 중앙이잖아요. 중앙. 이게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이게 블록체인 시스템, 이 암호화 시스템으로 인해서 이, 이 구심점이 필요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는 뭐 은행을 믿고 뭘 하고 뭘 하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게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내가 코인이 이만큼 있으면 이걸로 인해서 이게 담보가 되는 거예요. 바로 은행 이런 거 없이도 블록체인 기술로. 그렇기 때문에 투명성이 있죠. 왜냐하면 지금 우리 같은, 지금 같은 경우는 은행에 우리가 예금을 하지만 우리가 천만 원을 맡겼다고 해서 얘네들이 항상 천만 원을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급준비율이라는 게 있는데, 이 은행에서 예금을 천만 원을 받았다면 그러면 사백만 원 돌려, 사백만 원을 예금자들이 찾아갈 정도만 준비를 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게 법이 그래요. 내가 천만 원을 맡겨서 천만 원을 다 찾을 수도 있지만, 나만 천만 원을 맡긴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 천만 원을 맡겼을 때 한 번에 다 천만 원을 다 찾아갈 수는 없다는 거죠.
근데 은행도 가끔 사고가 나죠. 그래서 뱅크런, 뱅크런 하는데 뱅크런도 또 그거예요. 뱅크런이 뭐냐? 은행에 가서 돈을 다 찾아버리는 거예요. 그럼 은행에서 이제 돈을 못 주잖아요, 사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지급준비율이라는 거를 말씀드렸는데 천만 원을 받아도 사백만 원만 이렇게 두, 돌려줄 준비만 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은 내가 낸 예금으로 자기네들이 대출을 해주면서 수익을 발생시킨단 말이에요. 근데 뭐 뉴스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실대출, 부실대출 이러잖아요. 우리 같은 서민들이 대출 받으러 가면은 되게 복잡하고 이율도 비싸고 이렇지만 이제 대기업은 뭐 자기네들이 솔직히 담보라고 할 것도 없는데 쉽게 쉽게 대출을 하고, 그리고 얘네들한테 대출을 해주면 안 되는데 얘네들한테 대출을 해주고, 그래서 사고가 나고, 그러면 은행이 손실을 입고, 그러면 우리 은행, 은행의 이 금융, 금융사의 주식을 산 주주들한테 또 피해가 가고, 이렇게 되는 시스템이에요. 그 지저분해요. 우리가 이 금융 시스템을 들여다보면 아주 지저분해요. 더러운, 아주 그냥 진짜 이 쓰레기도 이런 쓰레기가 없어요. 지금의 금융 시스템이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블록체인에 투자를 하고 이 중앙화된 이 금융 시스템을 좀 벗어나고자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 금융 시스템 위에는 항상 이 국가가 있죠. 예. 우리나라로만 따지면 한국은행, 지네 마음대로 돈을 찍어내고, 그쵸? 그런 다음에 이 원화 뭐 절상 뭐 이랬고 금리를 갖다가 해가지고 뭐 돈의 가치를 뭐, 아, 뭐 말하자면 복잡하고, 지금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뭐 금리 인하, 금리 인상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이런 아주 진짜 똥똥보다 지저분한 이 시스템이 금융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금융 시스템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지금의 금융 시스템이 이렇게 썩어 문드러졌단 말이에요. 그런 거를 벗어나고자 이 중앙, 중앙 이 중개자, 그 뭐 자기네들은 책임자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우리를 믿으니까 너네들이 뭐 이렇게 예금도 맡기고 그런 다음에 대출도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앞으로 블록체인 기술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얘네들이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얘네들 지금 뭐 자기네들이 뭐 실적도 안 좋은데, 그러니까 주주들은 받아가는 돈이 없는데 자기네들끼리 연봉, 고액 연봉 받고, 음? 뭐 지금 국가기관만의 일이 아니에요. 지금 은행들도 마찬가지예요. 은행들도 연봉이 엄청 높죠. 근데 우리는 항상 은행에 가면 서비스가 엉망이잖아요. 그쵸? 뭐 물론 내가 돈이 많으면 막 뭐 브이아이피 그쪽에도 들어가서 뭐 이제 뭐 번호표 안 뽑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런데, 지금의 금융 시스템이 어쨌든 그래요. 뭐 여기서 뭐 그러면 직원들 복지 뭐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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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우리 예금 이자는 자꾸 줄어들고 대출 이자는 늘어나고 이런 지저분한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디파이 금융이라는 거는 그런 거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예. 중앙기관의 통제를 받지 않는다. 요것만 딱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중앙기관이라는 거는 뭐 국가기관이 될 수도 있고 이 큰 은행이 될 수도 있어요. 미국 같은 경우는 국가기관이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뭐 한국은행이 뭐 국가기관처럼 이렇게 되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그냥 사기업이나 마찬가지예요. 국가에서 뭐 입김만 넣지만 국가기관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중앙기관이라고 그냥 이야기를 하는 거고, 이런 얘네들의 중, 이, 이 역할이 필요 없어지는 거예요, 사실. 우리 암호화폐라는 거는 해킹이 안 되잖아요, 그죠? 뭐 할 수도 있다고 치자고요. 할 수도 있는데 이제 해킹 기술이 발전하면 그만큼 이, 이 그래서 우리가 암호화폐라고 하는 거예요. 이 암호를 풀 수 없게. 그렇기 때문에 뭐 서로를 우리는 그냥 너와 나 요 둘만의 신뢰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이 원장에 써 있는, 그쵸? 그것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중간에 있는 비용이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겠죠? 은행에서 이제 이렇게 까먹고 이렇게 까먹고 지네들끼리 뭐, 어? 뭐, 어? 월급 뭐 고액연봉 받아가고 보너스 받아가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다 그러면 우리 지금 요거보다 또, 또 더 중요한 건 또 뭐냐면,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뭐 은행들도 많고 대부분들이 이제 통장 하나씩은 다 갖고 있지만 대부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다는 아니에요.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우리나라도. 하지만 이제 저기 이제 조금 힘든, 형편이 힘든 나라, 아니면 나라가 커서 은행 가기 힘들고 이런 나라들 있잖아요. 뭐 일단 뭐 아프리카만 한번 보면 통장이 없어요. 은행 시스템을, 이 금융 시스템을 혜택을 받지를 못해요. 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또 혜택이 되네요. 이 금융 시스템이. 이 썩어빠진 금융 시스템이 뭐 혜택은 혜택이에요. 근데 너무 썩어 빠져서 이게 문제인 거고, 하지만 이 저기 이제 조금 아프리카나 조금 못 사는 나라나 이런 데는 뭐 저기 남아메리카도 마찬가지예요. 이, 이 은행이라는 거를 뭐 없어요. 그냥 뭐 그냥 내가 갖고 있다가 쓰고 뭐 저축이라는 것도 없잖아요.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이렇게 저축 많이 하고 이러는 민족도 없다고 해요. 우리나라는 뭐 집을 사기 위해서 뭐, 아, 또 삼천 퍼센트 또 빠지는데, 아무튼 이 디파이라는 거는 은, 은행이 필요 없어진다는 거예요. 뭐 중앙 시스템이라고 거창하게 이야기하는데 은행이 필요 없어지는 거고, 그냥 이 원장에 써지는 대로 우리가 원장을 나눠 갖는 게 이게 이 블록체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해킹을 할 수 없고, 왜냐하면 한 번에 싹 고쳐야 되니까. 내, 내 원장만 고치는 게 아니라 모두의 원장을 고쳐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해킹이 안 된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은행이 없이도 결제를 하고 투자를 하고 대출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 디파이예요. 이 디파이에 대해서 뭐 말로만 디파이 디파이 하면서 디파이가 뭔지 진짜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뭐 이거 카바 설명해야 되는데 디파이 설명만 하고 있네요. 그 이거 내가 마-, 제가 만약에 시간이 부족하면 그냥 디파이 설명으로 갈게요. 카바 설명이 아니라. 근데 시간은 제가 어떻게든 만들어 볼 거고, 이제 설명은 거진 끝났어요. 디파이가 일단 쉽게 쉽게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은행이나 이런 썩어 빠진 애들 다 도려내고 그냥 우리끼리 깔끔하게 가자. 이게 디파이예요. 그러면 일단은 투명해지고, 그죠? 건전해지고. 왜냐면 뭐 없잖아요. 중간에 이 쓰레기들이. 그쵸? 중간에 뭐 내가 이만큼 떼어먹고 이만큼 떼어먹고 네가 이만큼 떼어먹고 이런 것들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금융상품 간의 이 상호작용, 상호작용으로 이 새로운 또 시스템이 또 만들어진단 말이죠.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했, 생각하지 못했던 이 금융 시스템이 다시 한번 또 이 생겨날 수 있어요. 지금의 이 디파이가 기존의 금융 시스템을 이제 획기적으로 이제 만들었다면 지금 이 디파이 금융에서 또 한 단계 발전된 이 금융이 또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 그게 이제 디파이예요. 예, 뭐 카바 설명을 하다 이렇게 설명까지 갔는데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카바가 하는 거예요. 대출을 해주고 스테이킹을 하고 이러는 거를 깔끔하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를 카바만 하느냐? 그렇진 않아요. 뭐 이제 뭐 중형 코인들 있죠. 루나, 아발란체, 유니스왑 뭐 이런 애들이 이미 시세를 많이 냈어요. 그쵸? 작년부터 뭐 올해까지. 지금 올해는 조금 고전하고 있지만 작년에 엄청 많이 올랐잖아요. 아발란체만 보더라도 엄청 많이 올랐는데 제가 얼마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이 스택스, 스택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카이버 네트워크도 마찬가지고 카바도 마찬가지고 이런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카바가 시세를 많이 받는 이유는 뭐냐면 요번에 이제 mainnet 업그레이드를 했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카바가 그전에도 시세는 어느 정도 올랐는데, 근데 디파이 코인을 매매를 하는데 굳이 카바를 매매를 해야 되는가, 요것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지금 뭐 시세가 오른다고 해서 꼭 카바를 사고 막 너무 사고 싶고, 아니면 다른 곳들은 오르지 않는데 카바만 오르니까 또 카바만 바라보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디파이 코인을 한번 싹 찾아보세요. 제가 뭐 스택스도 얼마 전에 말씀드렸지만 여러 것들이 있어요. 이런 데서 한번 찾아보시고, 오늘 제가 카바를 설명하면서 디파이 이야기를 하다 시간이 다 뭐 거진 지나가고 있는데, 오늘 방송이 아마 이 디파이를 이해하는데, 쉽게 이해하는 데는 아마 큰 도움이 되셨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좀 이럴 때는. 음. <laughs> 농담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셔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디파이에 대해서 그냥 쉽고 간단하게 뭐 그냥 제 이 사고방식대로 설명을 드렸고, 이게 왜냐면 왜 자꾸 이런 이야기만 길어지냐면 저는 솔직히 카바가 그렇게 좋아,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 뭐 차트를 보나 아니면은 다른 디파이 코인들을 비교해서 보나 뭐 카바가 그렇게 썩 좋다? 그렇게 보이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제가 이제 디파이 시스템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고 뭐 이렇게 간단하게 하면서 넘어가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카바를 왜 굳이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거는 모르겠는데, 뭐 굳이 이유를 찾자면, 자, 뭐 아, 이거는 뭐 굳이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볼게요. 뭐 우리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 사월, 오월에 이 시세 한참 좋았을 때를 넘어줬죠. 아, 이거 또 선도 삐뚤어지네요. 이게 마음에 안 드는 코인을 설명하다 보니까. <laughs> 그쵸? 넘어주긴 넘어줬는데 여기서 또 매매가 많았어요. 그죠? 이 상단에서 매매가. 그러다 보니까는 쭉 빠져요. 쭉 빠졌고 모든 시세가 하락할 때 같이 떨어졌고, 그쵸? 그리고 지금 뭐 장이 상황이 좋지 않은데 요거 mainnet 핑계로 해갖고 올라오는 거예요. 그냥 뭐 딴 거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큰 기대를 하지 마시라고. 이 카바 지금 상승 나온다고 막 어? 카바 뭐 달려 들어갖고 막 사고 이렇게 하지 마시라는 말씀이에요. 이거 뭐 특별한 특별한 그게 없어요. 솔직히 차, 차트상으로는. 뭐 디파이 그 디파이 코인 중에서, 중, 중에서도 카바가 제일 좋다, 이거 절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시세를 받고 있기 때문에 막 매매해보고 싶어갖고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그냥 카바를 한번 바라볼 때 디파이 코인, 디파이 코인이구나, 그리고 디파이 코인이라는 게 어떤 일을 하고 있구나, 요런 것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뭐 카바를 해보고 싶다라면 카바가 시세는 받고 있지만 뭐 mainnet 이슈로 해갖고 시세는 받고 있지만 워낙 쌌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쵸? 그렇다면 제가 얼마 전에 설명드렸던 스택스가 더 좋겠죠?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하지만 뭐 카바가 지금 시세를 받고 있고, 그런데 뭐 카바를 시세, 카바가 시세를 받고 있기 때문에 뭐 얼마에 사서 뭐 얼마에 팔고, 굳이 그거를 말씀드리자면, 굳이 말씀드리자면 이 차트 상으로는 육천 원대에 매수해서 육천팔백 원대에 매도, 그럼 이미 사서 지금 팔아야 되는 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잡아서 이 박스 상단에 뭐 지금 칠천팔백 원까지 갈 생각 하지 마시고, 이런 코인을 뭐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시세를 한번 노려봐야 되겠지만, 뭐 한번 매수를 해봐야 되겠다 이런 분들은 카바보다는 다른 코인을 한번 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리고 지금 <clears throat> 장 상황이 많이 안 좋아요. 그쵸? 지금 제가 뭐 상승률 산위로 이렇게 띄워놓으니까 이런데 장 상황이 지금 이렇죠. 근데 이 또한 금방 지나갈 일이에요. 저는 나름 오늘이 십팔 일 네 시 정도 되는데요. 저는 십칠 일 날 어제 이 비트코인 차트를 보다가 이, 이 상승의 이 신호를 저 나름대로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제부터는 조금 매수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뭐 그거를 설명드리긴 좀 복잡하고요. 저 나름대로의 분석대로 해서 저는 이제 상승 이 시그널을 느꼈기 때문에 그래서 하는데, 아직까지는 장이 많이 안 좋아요. 뭐 제 눈이 틀렸겠죠. 제 눈이 틀렸을 거라고 판단은 일단 결과는 그렇게 나왔고, 하지만 저는 며칠은 더 한번 믿어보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장 상황이 너무 안 좋다고 해갖고 지금 털고 나갈 때는 아니에요. 너무 걱정들만 하지 마시고 지금 제가 뭐 방송 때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러면서 희망만 실어드리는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뭐 이 시장을 떠날 분들이 아니라면 힘들게 버티고 있는 분들한테 실망감을 안겨서 떨어져 나가게 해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뭐 내가 무리한 투자를 하지 않으셨다면 조금 한 번 더 믿어보시는 게 결과적으로 더 좋지 않을까. 여기서 더 빠진다고 한들 더 빠질 자리도 사실 없어요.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 그러다 보면은 점점 좋은 장 상황이 또 다시 변해갈 거예요. 그때까지만 우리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 그리고 가끔이나마 봐주시는 분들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힘내고 있고요. 앞으로는 좋은 일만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화이팅 하면서, 오늘 이제 화요일이에요. 화이팅 하시고 저녁 때 항상 맛있는 거 드시고 그렇게 하루하루 보-, 보내다 보면 좋은 일이 분명 찾아옵니다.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아무리 이 블록체인에 대해서 안 좋게 이야기하는 분석가들도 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무조건 상승이라는 이야기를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장기적으로나 단기적으로나 지금 상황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이고, 뭐 물론 그런 분석가들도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또 지금 이 힘든 장을 좀 버티시는데 도움을 드리려고 그런 방송을 저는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런 내용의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 뭐 항상 투자의 판단은 본인한테 있다는 거는 뭐 누구나 다 잘 알, 아시는 일, 일이지만, 뭐 그래도 저한테 저의 이야기나 저의 방송을 보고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는 분들이라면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조금만 참아보자. 지금 힘든 상황이지만 조금만 참아보자. 그렇다면 좋은 결과가 분명 있을 것이다. 뭐 카바를 설명드리기보다는 디파이를 설명 많이 드렸고, 그리고 장 힘든 장 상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뭐 앞으로는 계속 우리가 계속 쉬지 않고 한 사-, 가는 상승은 없을 거예요. 뭐 힘든 일도 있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좋은 일이 더 많을 거고요. 조금 화이팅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모두, 우리 모두 조금 저녁마다 맛있는 따뜻한 이런 저녁 먹으면서 힘 좀 내자고요. 뭐 카바 방송하는 도중에 카바 많이 오르네요. <laughs> 하지만 카바는 신중하게 접근해 보십시오. 일단 오늘 여기까지만 방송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